이대로 이대로 올라갈 수 있을지도? 오, 잠시만, 이게 뭔데? 어디? 어? 어디, 이건 좀 신기할지도? 안녕하세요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들, 제이솔루입니다. 제가 저번에 그 뒤집어서 배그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제 거기서 조금 변형을 시켜서 키보드하고 마우스가 하는 역할을 바꿔서 배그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딱 캠을 켜고 안녕하세요. 이제 설정을 바꿔야 되는데 그 전에 총부터 들어오자. 자, 여러분들 보세요. 자, 여기서 이제 설정을 바꿔야 되는데 키 설정이 들어가면 이게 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마우스 보이십니까? 조명이 필요한가? 마우스가 딱 있는데 이게 지 사십이거든요. 그래서 조준을 A로 하고 발사를 D로 하자. 자, D 누르면 펀치를 하죠. 연타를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이렇게 딱 해서 D를 딱 누르면 어, 이렇게 이렇게 배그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 말이 된다고 생각하죠. 유튜브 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자, 일단 아케이드부터 가. 자, 기억해. 앞으로 가기, 조준, 발사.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씨, 헷갈려 미친. 오, 힘들어요. 아, 아니 이거 빡센데 하고. 오, 이렇게 나와. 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뒤로 가기. 따라라라라라라라. 어, 제발. 아! <laughs> 아, 일단 나른하게 태이고 한 판. 일단 난 안돼. 멀리 내려. 어, 여긴 어디야? 아, 맞다. 키, 키. 아, 잠시만. 아니, 아니. 이거지. 아, 진짜. 아, 아 습관성, 습관, 아, 습관. 아, 발음도 안 돼. 와, 스쿨에 내린다고? 이걸 내가 뭔 자신감으로? 야, 제이솔 잘 생각해. 네가 지금 스쿨에 내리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엄마야. 기억해. 디더블유, 디더블유. 오, 내려갔어. 기억해. 더블유, 디, 더블유, 디. 오! 이겨가지! 벌써부터 기가 찬다 진짜. 나 이거 왜 하고 있지? 봐봐, 생각을 해봐. 구팔이 한 방이 좋을까? 스크스 여러 발이 좋을까? 생각을 해봐봐. 자, 구팔이는? 아, 이게 낫겠다. 헌촿! 와, 아니야! 아닌가? 스크스가 더 나을라나? 아주 팽이야. 어, 잠시만. 스크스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기다려보세요. 자, D. 어? 나쁘지 않을지도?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오토바이 운전도 바뀌어져 있나? 어, 이것도 안 바뀌어졌네. 아, 오, 뭐야. 오, 뭐야. 오, 아, 잠시만. 습관성 피신, 피신. 제, 아예 또 바꿔드리겠습니다. 이거 바꿔야 되거든요. 저런 거 중요하거든요. 또 따, 또 따. 이제 오토바이에게 한번 가볼까? 벌써부터 가슴이 설레는걸. 오, 오, 드리프트. 익숙해져야 돼, 익숙해져야 돼. 오! 어씨, 어렵다. 오! 오, 뭐야. 아무래도 산 쪽이 더 유리하겠지? 와, 겁나 빡셌다 진짜. 저기 한 명 체크. 오! 아이, 설마 죽이겠어. 설마 죽이겠다. 아이씨, 어떻게 한 판인데 이걸 죽어버리네. 혹시 사독인가? 아하, 카라킨 조졌다. 이걸 어떻게 하는데? 그 어떻게 하는 건데? 자, 익혀. 지금 익혀. 지금 아, 자, 아, 지금 안 익히면 안 된다.
다 죽었어 진짜. 다 죽었다고. 응, 다 쏠 수 있어 진짜.
자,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요. 어, 한 명이 같이 내리네. 그대로 돌아서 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 이건 좀. 오, 오, 방금 내 눈앞에서 이게 뭐, 무슨 일이고. 방금 한 명 죽지 않았냐? 아이고, 저런. 아이고, 유감이다. 아, 이렇게 불쌍할 수가. 그 피하지 왜 계속 파밍을 해가지고.
하지만 어림도 없지.
와, 와, 이걸 못 죽이네.
죽어버렸습니다.
아, 제가 생각했을 땐 이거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닌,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솔직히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게. 그렇죠. 아무튼 오늘은 이 키보드하고 마우스 두 친구의 역할을 바꿔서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정말 어이가 없는 플레이였고요. 다시는 하기 싫고요. 사실 배그 거꾸로 한 것보다 더 어려웠습니다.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 유바!